무료 개방한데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닌가? 근데 이 녹턴 보려면 밤에 와야 되는 거 아니야? 7시에서 10시?
응.
밤에 와야겠다. 해 완전 지고 이거는 다시. 일단은 지금은 그냥 파랄 때 한번 보자.
응, 그러려고.
네, 보고 싶었어요, 여기. 갑시다.
그래서
근데 이렇게 말하면 좀 슬프지만 내 눈에는 그냥 다 언덕으로 보여. 높게 쌓아놓은 언덕으로 보여. 내가 그런 걸 잘 몰라서 그런 거겠지? 나는 왜 무덤을 왜 보러 오는지 아직 잘 모르겠어.
저도 어릴 때 그랬어요.
<laughs> 난 아직 어린가 봐요. <laughs> 물음표 물음표. 텔레토비가 뛰놀 것 같다라고 해야 될까? <laughs> 천만종.
어? 뭐야?
우린 또 무료 기간이네? 들어가 볼까?
가볼까?
저희가 예쁜 거죠?
그런 거지.
신기하다.
그래서 저기 있는
얘네는 진짜 아니고 복원된 거지?
보온용.
와, 진짜 화려하긴 엄청 화려하다. 나는 그래도 삼국시대 하면 이 문양이 맞다고 생각해. 기념품을 사면 이 문양을 사고 싶어요. <laughs> 날씨가 좋으니까 그림자도 되게 잘 나오는 느낌이랄까?
그러게. 저기 딱 그려야 되는데.
<laughs> 저쪽은 길입니다.
하고 싶어 하지 않으니까.
창피한 게 많이 다. 근데 진짜 고요하다. 그치? 까치 울음소리밖에 안 나. 나 좀 치지 마. 이렇게 보니까 죄송하지만 좀 엉덩이 같아요. <laughs> 저렇게 한복 입고 저 안에 있으니까 진짜 저 시대 사람 같다. 그지?
어.
더워. 이 상태입니다. 인스타 사시라니. <laughs> 문 보수 한번 해주고 싶다.
근데 도넛이 되게 이뻐 보였어.
우리는 안녕하세요.
네. 일로 가래. <laughs> 아까는 없던 안내원들이 생기셨어.
낮에는 알아서 놀고
<laughs> 낮엔 알아서 놀고 밤에는 안내가 필요하다.
밤에는 우리가
보리. 저기 가까이 가서 보고 싶은데 잔디엔 못 들어가니 이렇게 봐야 되는 거겠지?
그러니까
난 조금 무서운데 어두워서.
그 정도야?
나는 확실히 어두운 거 조금 취약한가 봐. <laughs> 이거 조명 켜지면 예쁘겠다 했는데 진짜 예쁘다.
그러게. 크리스마스 때도 이런.
<laughs> 자세가 왜 그래? <laughs> 진짜 웃기다.
왜?
이 자세 너무 웃겨. 손으로 잡으면 잡힐 것 같다 저건 근데. 그러게. 상대적으로 밖에 어두워서 그런가?
뭐가 나오나? 오,
저쪽 뒤에 배경에도 뭐가 나온다.
동영상이야. 와, 근데 진짜 선명하게 나온다.
무서워서 안 올라 그랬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네.
사람도 많고
응.
순간순간 무섭지만
<laughs> 중간중간 무서운 구간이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. 그 눈 깜빡이 어딨지?
나름 볼만하네.
그치?
그 눈 깜빡이 거기에 하는 거 아니야?
신기해. 우리 아까 사진 찍은데?
<laughs>
<laughs> 뭐야 여기 조명, 여기 소리 왜 이래?
뭐 하고 있는 거야?
여기 좀 무서운데? 여기가 아까 우리 사진 찍은 데 쪽으로 가는 거거든?
와.
<laughs> 불 꺼지면 안 돼.
우린 맨날 달려.
<laughs>
우린 젊으니까.
아, 웃겨. 맞아, 첨성대는 밤에 봐야 예뻐. 그지?
그치, 역시 별 보는 데라서 밤에 보는 거야.
응. 밤에 구경하기가 훨씬 낫네.
훨씬 시원하고 좋네.
낮에 너무 더웠어.
뒤졌어.
<laughs> 근데 밤에 봐도 예쁘네.
와.
해보는데.